이번에는 오랜만에 포토샵 스타일 소스를 공유하는 영상입니다. 영상과 같이 초콜릿 느낌의 스타일 소스이며 다운로드 링크를 영상 설명글에 남겨두겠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초콜릿 스타일 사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문자 툴을 이용해 적절한 폰트로 원하는 글자를 작성해줍니다. 작성한 폰트를 두 개 더 복사한 후 레이어 이름을 문자 그리고 광택이라고 각각 수정해줍니다. 그리고 스타일 패널을 열고 우측 상단 버튼을 클릭 후 Import Styles를 클릭해줍니다. Styles 폴더 내에서 초콜릿 Styles를 찾아 로드해줍니다. 스타일 패널에 초콜릿 Styles가 로드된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에 표시된 스타일을 클릭해 광택 레이어에 적용해줍니다. 이번에는 문자 레이어를 선택하고 영상에 표시된 스타일을 클릭해 적용해줍니다. 간단하게 초콜릿 형태의 문자가 완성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초콜릿 스타일 사용법이고요. 이제부터는 응용을 하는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초콜릿 글자 레이어를 복사해주고 이름을 문자라고 기재한 후 초콜릿 글자 레이어는 보이지 않도록 눈 아이콘을 꺼줍니다. 필터 메뉴에서 지그재그 필터를 적용해줍니다. 문자 레이어를 복사한 후 레이어 이름을 광택이라고 수정해줍니다. 스타일 패널에서 영상에 표시된 스타일을 클릭해 광택 레이어에 적용해줍니다. 이번에는 문자 레이어를 선택하고 영상에 표시된 스타일을 클릭해 적용해줍니다. 그럴듯한 초콜릿 스타일의 문자가 완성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새 레이어를 만들어주고 표시된 스타일을 적용해줍니다. 브러쉬를 이용해 문자 주변부에 데코레이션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초콜릿 포토샵 스타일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스타일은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으며 영상 설명글에 링크 주소 남겨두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